자, 십사 번 그림에다가 정보를 좀 적어놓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스토리를 좀 짜줄게. 자, 여기가 삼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직각인 이상 여기를 오라고 쓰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고 이 대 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 이고 여기의 길이 일이 되겠다. 그치? 그리고 문제에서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고 이만큼의 길이는 이 루트 육이라고 했고 여기의 길이를 우리를 구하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는 거야. 그러면 자, 첫 번째로 조금만 더 정보 써볼게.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반지름, 여기에 대해서 이라고 쓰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여기의 길이가 삼이라고 표현이 될 거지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거냐. 여기에 문제를 풀 수 있는 모든 정보가 거의 다 들어있어. 근데 우리 보고 이쪽 원에 있는 얘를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. 그러면 이쪽에 있는 정보를 이쪽에다 어떻게 옮길 거냐의 문제가 나오는 거고, 두 원이 두 점에서 교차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, 여기다가 공통현을 긋는 거지. 그러면 여기다 공통현을 긋는 순간 이렇게 삼각형 하나가 원에 내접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삼각형 하나가 원에 내접하고 있어서 사인 법칙 이런 거 쓰기가 편하겠다 이런 얘기야. 자, 그러면 자, 출발을 한번 해볼 건데 요 삼각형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이 루트 육, 삼 여기 값을 우리 모른다. 그치? 우리가 얘를 결국 구하려고 들 건데 얘를 구하려고 한다면 보조선 하나만 더 그을게. 여기 중심이 나와 있고 원 위에 있는 또 다른 한 점이 나와 있고 얘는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해서 보조선 하나 더 긋고 그럼 여기의 길이도 역시 이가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탄생하게 되는 거고 이고 오고 이 루트 육이야. 그러면 여기에 각을 우리 알 수가 있겠다. 그치? 그래서 하나씩 써보자. 우리 여기에 각을 알파라고 해보면은 일단 코사인 알파의 값을 하나 구할게. 그럼 코사인 알파를 삼각형 에이씨지에서 구하고 나면 두 번째로 이 코사인 알파를 가지고 요렇게 삼각형 씨지이, 삼각형 씨지이에서 여기 지이를 구하는데 사용을 할 거야. 괜찮지? 그런 다음에 여기 요거에 대한 이 변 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반지름이 나오겠다. 그치? 근데 이 삼각형에 대한 외접원이 얘고 또 이 삼각형에 대한 외접원이 얘니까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서 반지름을 구하는 것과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서 반지름을 구하는 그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을 거 아니니? 그러니까 우리는 사인 법칙 이용해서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라고 식을 써가지고 여기 있는 정보를 이쪽으로 옮길 거야. 같다라는 식을 써서. 그러면 우리 여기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될 텐데 여기에 대한 정보를 알라고 여기 줬지. 가장 유명한 삼, 사, 오 아니니? 그러니까 여기서 삼, 사, 오 가지고 모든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값을 다 알 수 있겠지만 우리는 결국에는 사인 법칙을 쓸 거니까 사인에 대한 값으로 하면 되겠다. 이런 이야기야. 자, 이제 계산할게. 자, 일단 일 번. 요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부터 구한다. 그러면 코사인 알파는 이 곱하기 이 루트 육에다가 곱하기 오야. 얘 제곱하면 이십사가 되는 거고 얘는 이십오가 되는 거고 얘는 사가 되는 거고. 그러면 사, 오, 이십 루트 육에다가 이십 요거 하니까 사십오가 되면서 오로 나누면 사 루트 육, 구 요렇게 되겠다. 자, 이 번. 그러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지이의 길이를 구할 거야. 역시나 코사인 법칙 쓸 거고 이거 제곱 이십사에다가 이제 요만큼의 길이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삼의 제곱 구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육 곱하기 삼 될 거고, 자, 코사인 알파 여기 있지. 사 루트 육분의 구다. 요렇게 쓰면 되겠다. 그러면 얘가 삼십삼이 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가 이십칠이 되는 거야. 여기가 육 이렇게 따라서 지이의 길이는 루트 육이 되는 거야. 여기의 길이가 루트 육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자, 이제 요 삼각형에 대한 사인 법칙을 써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것과 요 삼각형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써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건 똑같으니까 여기를 세타라고 해볼게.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x는 이게 이알이 나올 거 아니니? 그 이알은 요 삼각형의 반지름, 지름과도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어, 사인의 알파분의 루트 육과 똑같다 이렇게 가겠지. 그러면 사인 세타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오분의 사, 얘의 값은 오분의 사야. 여기 사인 알파 값 구하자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 놓고 여기가 알파고 사 루트 육이 되고 여기가 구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얘 제곱하면 구십육이야. 얘 제곱하면 팔십일이고, 그러니까 여기가 십오가 될 테니까 루트 십오다 이렇게 써지겠네. 그러니까 사인 알파의 값은 우리 사 루트 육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x만 계산하면 되지. 따라서 x는 여기 루트 육에다가 얘는 역수를 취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그대로 곱해주면 되는 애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 루트 십오에다가 여기 사, 육에 이십사, 그러니까 여기가 구십육 되지. 자, 유리화하자. 그러면 오 곱하기 십오에다가 구십육 루트 십오가 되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삼으로 약분. 따라서 십, 이십오분의 삼십이 루트 십오다. 이렇게 해서 객관식이다 보니까 정답은 사 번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.